한양을 지키는 도성, 사대문과 사소문. 조선의 미래를 내다본 두 위인의 싸움, 선바위. 서울 종로구에 가면 바위산으로 유명한 인왕산이 우두커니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리고 그 인왕산의 남쪽 기슭 한 구석에 기괴한 모양의 커다란 바위가 하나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선바위이다. 선바위는 높이가 7m, 가로 11m 정도 되는 커다란 화강암으로 화강암 특유의 구멍이 바위 군데군데 뚫려 있어 기괴한 형상을 취하고 있다. 크게 두 개의 바위가 있는데 마치 스님이 장삼을 입고 서 있는 것처럼 보여 선바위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한다. 기이한 것은 이 선바위 주변을 온통 절집이나 무당집이 점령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중 맨 윗자리에 위치한 것이 바로 국사당으로 조선시대부터 신당으로 이름 높은 것이었다고 한다. 선바위는 과거부터 암석 숭배의 일종으로 소원을 비는 대상이 되어왔던 것이다. 선바위는 과거부터 전해져 내려온 자연환경이기에 그 유래가 무척 많다. 두 개의 바위가 이성계 부부의 상이라는 전설도 있고 이성계와 무학의 상이라는 전설도 있는데 가장 유명하고 신빙성 있는 이야기는 바로 무학과 정도전, 두 위인이 등장하는 이야기이다. 1392년 조선이 건국되고 이성계가 태조가 되었다. 한양을 도성으로 삼고 성을 축조하려는 찰나 인왕산에 있는 기이한 바위가 화두에 올랐다. 민간 신앙으로 추앙받던 선바위를 성 안으로 들일 것이냐, 성 밖으로 내놓을 것이냐에 대한 문제였다.
새로이 나라를 세우려는 이때 도성 안은 무엇보다 깨끗해야 합니다. 기괴한 바위는 물론 그 신앙도 도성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물은 새로운 그릇에 담아야 하는 법이지요.
정도전의 말을 듣고 있던 무학이 재빨리 반론을 제기한다.
백성들의 기원과 마음이 담긴 바위요. 단순한 바위가 아니란 말이요. 과거의 것을 잊고서는 새로운 출발도 없는 법 아닙니까?
사실 이 바위를 안으로 들이느냐 마느냐로 인해 조선에서 불교의 위치가 결정되는 것이었다. 불교적 성향이 강한 이 선바위와 그 신앙을 도성 안으로 들이게 되면 조선이 불교를 받아들인다는 뜻이었고, 이를 밖으로 내치면 불교를 배제시킨다는 뜻이었다.
장고를 거듭하던 이성계는 다음날 이야기를 마무리하기로 하고 자리를 뜬다. 헌데 그날 밤 이성계의 꿈에 선바위가 등장했다. 하늘에서는 하얀 눈이 내리고 있었다. 헌데 기이하게도 안쪽으로 성을 쌓은 자리에 있는 눈만 녹아있는 것이 아닌가. 이성계는 이를 하늘의 뜻이라 생각했다. 결국 선바위는 성 밖으로 밀려나 버렸다. 이 소식을 들은 무학대사는
이제 중이 선비의 진보딸이나 짊어지고 다니게 될 것이다
라며 깊이 탄식했다고 한다. 이때 이성계의 꿈에 나온 성을 본따서 한양을 설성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선바위를 밖에 두고 성을 축조한 이후 무학의 탄식처럼 조선에서 불교는 찬밥 신세가 되었다. 정도전이 의도한 그대로였던 셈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학도 정도전도 새로운 나라, 새로운 터전에서 같은 꿈을 꾸었다는 사실이다. 비록 그 꿈을 향해 달려가는 방식은 달랐지만 둘은 같은 꿈을 꾸었다. 둘은 백성들이 환하게 웃고 평온한 삶을 누리는 세상, 그것을 바랬을 것이다. 다만 정도전이 꿈꾸는 세상에 불교의 자리는 없었고 마찬가지로 무학이 꿈꾸는 세상에는 유교가 없었을 뿐이다. 두 위인의 꿈이 부딪히는 광경을 말없이 바라본 선바위에서 그들이 꿈꾼 세상을 상상해본다. 500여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것은 기괴한 모습으로 시내를 바라보고 있는 선바위의 모습뿐이다.